합니다. 그 엘에이에 그 갔더니 사도신경을 못, 아, 안 하더라. 없, 주보에 없어요. 그래서 왜 없나 그랬더니 거기에 사도신경에 The Holy Catholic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어떻게 카톨릭 교회를 거룩한 교회라고 할 수 있느냐. 그래서 아는데요. 야, 그래서 정말 정말 영어를 아는데 역사를 모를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지금에 있는 천주교는 카톨릭이 아니에요. Roman Catholic입니다. Roman Catholic이에요. 삼백십삼 년 그라시안 황제 때 로마에 있는 바벨론 종교하고 이 그 당시에는 캐토릭하고 합쳤습니다. 그래서 그 바벨론 그 교, 교회 그 직제, 직제 아시죠? 이 교황, 추기경, 대주교, 주교, 신부, 사품, 서품 이 직제를 바벨론 종교 걸 받아들이고 경전은 캐토릭 걸 쓰자. 그래가지고 그 당시 캐토릭 거가 백이십칠 권이었어요. 경전이 백이십칠 권인데 그 경전 중에서 다 떼버리고 칠십삼 권만 경전으로 쓰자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Roman Catholic을 만들었어요. 지금 있는 천주교는 Roman Catholic이지 캐토릭이 아니에요. 예. 그래서 Roman Catholic을 그때 칠십삼 권, 지금까지도 칠십삼 권 예, 만들고 예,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날 이제 칠십삼 권 중에서 예경이라 해서 떼버리고 육십육 권으로 해서 우리 기독교가 만들어져 가지고 그때부터 이렇게 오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그 카톨릭이라는 것은 The Holy Catholic이 나오는 것은 음, 교회를 이야기를 해요. 이게 교회. 그래서 그 잘 역사적인 걸 잘 모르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그 이전에는 그 전부 그 그냥 캐토릭이었습니다. 캐토릭. 이제 그래서 우리가 그 이전에 그 예수님을 이렇게 찾아야 되는데, 그래서 이제 그 사도신경은 이제 Roman Catholic이 있기 이전부터 예, 사도신경이 있었어요. 예, 특별히 이제 사도신경에 이제 열두 마디로 돼 있다고 그래가지고서 사도들이 한 마디씩 한 것이 이제 사도신경이 됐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, 예, 그러는데 분명한 것은 사자의 그 발톱, 호랑이의 이빨 가운데서 죽어가면서 믿음의 선진들이 너희가 무엇을 믿느냐고 할 때에 우리가 창조 하나님이 이제 다시 오실 그 하나님, 천국에 이르기까지 그 내용이 다 들어있어요. 사, 사도신경에. 그 다음에 성부, 성자, 성령을 우리가 믿는다는 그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내용이 성경 전체를 이렇게 함축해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가 사도신경을 하는 것입니다. 네. 제가 오늘 그 칼럼 하려고 하는 것은 그 명품 티셔츠는 땀내도 안, 안 나더라. <laughs> 그런 이야기 해드리려고 그래요. 우리 오랜만에 오셨는데 명품 티셔츠 샀습니까? <laughs> 예. 근데 왜 그 제가 그 이 이야기는 제가 하는 이야기보다는 그 제가 갈, 잘 가는 그 시장이 있는데 거기에 그 구제 물품들이 있어요. 동네 구제 물품들이 있잖아요. 구제, 구제 물품집. 예, 거기 갔는데 이렇게 골라 놓았어요. 근데 좀 보니까 좀 가격이 비싸요. 거기는 오천 원이에요. 어, 오천 원. 딴 거는 좀 싼데. 그래서 왜 이건 비싸냐 그랬더니 이건 다 명품이래요. 근데 또 색깔은 또 명품 아닌 것이 더 이쁘긴 한데 이게 그렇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게 아니고 이 명품들은 땀 냄새가 안 난대요. 땀 냄새가 이렇게 고운 냄새가 난대요. 땀 냄새가. 그 뭐 원단을 뭐 실을 뭐 좋은 걸 썼다고 그래요. 그래서 명품을 찾는 거라고, 그러니까 이제 흥 거라도 명품을 찾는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. 일본말에도 그런 말이 있어요. 구사때 뭐 다이, 썩어도 준치란 말이 있어요. <laughs> 구사때 다이. 예, 근데 글쎄 모르겠습니다. 우리 세상에서 뭐 그런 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, 우리는 하나님께로서 다시 태어난 우리는 원래 명품입니다.
아멘.
예, 그래서 우리가 조금 돈이 없어도 그래도 땀 냄새는 향기가 나는 거예요.
아멘.
<laughs> 우리가 조금 못돼도. 그래서, 야, 그래서 나는 그래도 하나님께서 태어난 자, 하나님께서 난 자들은 좀 어려운 생활이 어려워도 조금 병이 들어도 그래도 그 말 속에서, 입술 속에서, 행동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더라. 예, 저는 그런 그렇게 생각해 봤어요.
아멘.
그래서 어디에 가나 그렇잖아요, 여러분. 뭐 금덩어리가 금붙이가 시궁창에 들어있다고 해서 그걸 뭐 그 금이 아니겠어요? 그런 그렇지 않잖아요. 예수님이 마구간에 태어나도 하나님이십니다.
아멘.
그래서 저는 그 정말 그 괜찮은 것을 많이 깨달았어요. 그래서 정말 어 우리가 어디에 어떤 생활에 이렇게 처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께서 태어난 자, 이런 자이기 때문에 예, 범주치 아니한다 이런 말도 있어요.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뭐 나오죠? 범주치 아니한다. 여러분 거기 성경책 찢어졌나요? <laughs> 하나님께서로 난 자마다 어, 그런 거 있어요. 요즘에 성경에 안 나오는 글씨 있어요. 우리가 옛날에 목사님 옛날에 성구 암송했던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요즘 성경 보면 그거 없어요. 구절 빠져 있어요. 그 이상해요. 요즘 성경 누가 다시 썼나 봐요. <laughs> 성경이 그 빠져, 빠져 있어. 뭐 내 옛날에 그 외웠, 외웠던 게 있어요. 뭐, 뭐 깡난까 꾸노까 학공가이까 그리스도는 아이까라 다래가 끼레놓까 뭐 이렇게 뭐 이런 다 외운, 외운 성경 구절이 있는데 성경 찾아보니까 없어요. 오, 없어요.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이 아, 성경 개편하면서 그 개소리 같은 거 다 빼버렸대요. 아니 자기들이 생각할 때는 그게 개소리로 보여. 나는 너무 좋아서 중학교 때 외웠는데 뭐, 어? 환난이나 핍박이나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까 이거 있잖아요. 없어. 있어요? 옛날에 있었는데 어떤 성경 보니까 없어요. 예, 아니 그리고 또 없는 성경, 없는 구절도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야, 그 참, 그, 그런데 여하튼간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 있든지 누구에 있든지 누구 손에 있든지 역사하고 능력입니다. 근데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범죄치 아니한다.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난 줄 믿습니다.
아멘.
하나님께서 나. 그럼 여러분은 범죄치 않습니다. 하면서 왜 갑자기 작아? <laughs> 네, 그럴 줄 알았어요. 나도 그래요. 나도 그런 생각해요. 그렇지만 이 사도 바울이 분명히 이야기했어요. 옛사람과 새사람. 하나님의 법을 쫓으려고 하는 새 사람이 또 한쪽에는 사람의 법, 세상법을 쫓아가려는 옛사람이 있다. 그래가지고 이 새 사람과 옛사람이 내 마음에서 자꾸 뭐 한다고 그랬어요? 싸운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아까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. 그래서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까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. 근데 그 하나님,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지키면 열매가 새 사람으로 지어집니다. 맺어져요. 열매가 맺어져요. 천국에 쌓이는 거예요. 근데 그 새 사람 부분은 다시 범죄를 아니한다 그 말이에요. 다시 범죄를 아니한다. 그러나 나의 옛사람은 자꾸 범죄를 하는 거예요. 예, 바로 사도 바울이 시원하게 해석을 딱 해주셨어요. 아, 나 저는 사도 바울도 굉장히 예수님 다음으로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여러분은 그 다음입니다.
아니, 제가
아, 목사님들? <laughs> 음, 그래. 목사님도 제가 마음에 듭니까?
네.
어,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오늘은 이상으로서 그 명품 옷은 예, 낡았어도 땀 냄새가 안 나더라. 이런 칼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